편안한 로퍼 제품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독일 발드로퍼사의 대표적인 로퍼 형태의 제품입니다. 4계절 신기에 적합한 디자인과 컬러감으로 언제 구매하셔도 신기 좋은 제품입니다. TR 소재를 사용한 깔끔한 구두굽 형태의 outsole을 구현하고 있어서 기존 구두와는 다른 편안한 쿠셔닝이 있는 착화감을 선사합니다. 인솔은 오솔라이트 소재의 가죽 라이닝을 확보하여 로퍼 구두 형태의 고급스러움을 유지하면서도 발이 닿는 면은 매우 부드럽고 편안한 반발력이 좋은 쿠셔닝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퍼는 송아지 가죽을 이용하여 부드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잘 전달하고 있습니다. 와이드 라스트 규격인 H 규격을 사용하여 무지외반증이 있거나 발볼이 넓어도 편안하게 착화할 수 있는 공간감을 제공해드립니다.